제가 좋아하는 식당을 가보려고 해요. 여기는 구리에 있는 도화라는 식당인데 중식당이에요. 한번 가시죠. 너무 맛있어요. 네, 여기는 제가 찐폭한 맛집이에요. 여기 오면 일단 너무 기분이 좋아져요. 맛있는 음식 먹으면 원래 기분 좋아지잖아요. 제가 지금 주문한 딤섬하고 멘보샤가 아주 맛있게 익고 있을 겁니다. <laughs> 오, 보이시나요? 어, 이 육즙 봐. 어, 이거 육즙 한 방울이 아까워. 먹어야 돼. 와,
와우.
기가 막히죠. 먹어보겠습니다. 음, 어, 새우의 탱글함하고 이 안에 갈은 고기가 뭐야, 이거 완전 환상조합이에요. 너무 환상적이에요, 맛이. 고소함과 새우의 그 짭조름함, 거기 만두피 엄청 쫄깃쫄깃해요. 딤섬. 음, 아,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 아, 새우 완자튀김. 아,
와우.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음, 고소함의 극치예요. 비주얼, 비주얼 좀 보소. 샤오롱바오. 하, 얘는 육즙이 아차 잘못하면요 입천장 다 까져요. 조심히 먹어야 되는 애예요.
와우.
오호호. 얘는 일단 터트려야 돼. 이렇게 살짝 이렇게 살짝 식혀주고, 그 다음에 음, 음, 진한 육즙이. 아, 멘보샤. 와,
와우.
보여요? 아, 새우 가득.
<laughs> 음. 음. 또 이런 거는 따끈따끈할 때 먹어야 되잖아요. 음. 식어도 맛있어. 아니, 여기서 테이크아웃 해가지고 가서 엄마 아버지랑 같이 좀 식었을 때 먹었는데 그때도 맛있더라고요. 음. 딤섬은 좀 차가워지면 맛이 확 떨어져요. 그러니까 따끈따끈할 때 드셔야 돼요. 맛있는 거 먹을 땐 진짜 가족 생각나죠. 저희 가족은 다 먹개비들이에요. <laughs> 음식 먹는 거, 이렇게 맛있는 거 찾아 먹고 막 이런 거 너무너무 좋아해서 아버지하고 동생은 일단 대식가, 엄마하고 저하고는 좀 작게 먹지만 아, 미식가? <laughs> 맛있는 거 이렇게 찾아 찾아 먹는 거 좋아해요. 운동 열심히 하니까 많이 먹어도 돼요. <laughs> 막 자기 위로하고 있어. 음. 괜찮아. 즐겁게 먹으면 영 칼로리. 응. <laughs> 짬뽕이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오호, 낙지 한 마리 짬뽕. 수동으로 지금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따. 어, 이 아름다운 비주얼. 얘는 다 잘라줘야 돼요. 낙지를 잘라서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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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고. 여기는 야채도 너무 이것저것 많이 들어갔고 해산물도 오징어, 그리고 새우, 조개, 홍합, 네, 엄청나게 들어가 있죠. 와, 와. 어마어마하다. 와우. 일단 국물 한번. 말이 필요 없어 진짜. 아, 너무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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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속이 확 풀려. 어제 술도 안 먹었는데. <laughs> 맛있다.
짬뽕 국물이죠, 국물. 음. 음? <laughs> 아, 너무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맛집 소개해드릴게요.